여러분, 선교는 창세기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은 창세기의 말씀을 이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시는 승천하시는 예수님이 결론적으로 교회에 명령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1장에서 사도행전 1장을 모아놓지 않으면 선교의 definition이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성경을 펼쳐들 때 그것을 선교의 책으로 1장부터 읽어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3장에서 교회 시대가 지나갈 때까지 선교는 끊임없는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을 따라서 해야 될 선교가 온 민족에게 가라고 하는, 온 민족, 모든 민족, every nation, nation이란 말. 전도가 one by one conversion이라고 한다면 이 선교는 한 나라 한 민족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는 위대한 혁명의 사역입니다. 한 민족의 책임을 지지 아니하고 그 운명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못하는 선교는 더 이상 선교가 아닙니다. 또한 교회의 권위와 교회의 귀속심을 떠난 선교는 더 이상 교회의 선교가 아닙니다. 보낸 교회 없이 선교가 현지에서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었다면 그것은 서구 선교 최근 교회 경시 사상이 가져온 잘못입니다. 우리 민족을 돌아보라. 우선 우리 민족에게 기독교가 들어올 때에 1800년대의 우리 민족의 환경이 성령이 준비한 환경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성령이 준비한 환경은 우리 민족이 세계의 어느 열강도 의지할 수 없게 됐다는 사실이에요. 중국을 믿을 수 없어. 러시아를 믿을 수가 없어. 일본은 더군다나 원수가 됐어. 멀리서 날아온 독수리 같은 미국도 그때는 우리에게는 너무나 멀리 있는 나라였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독수리로 교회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민족에게는 특수한 기독교가 주어졌어요. 여러분, 현대 선교, 노하우, 하이테크, missiology, cultural anthropology, 뭐 church growth principle, 그건 요새 나온 얘기고 역사를 알아야 돼요. Who you are. 여러분들이 누구요? 어떻게 돼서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민족의 교회와 관계없이 오늘의 세계의 교회를 논할 수 있어요? 아프리카, 아시아의 모든 나라들의 교회와 우리 교회는 달라요. 그들은 그 나라를 지배하고 식민지 정권을 수립한 다음에 그 식민지 정권의 보호 밑에서 선교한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비자 problem 없었어요. Just go, that's all. 가기만 하면 됐어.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아요. 정권은 기독교를 박해하고 기독교만이 민족의 중심이고 기독교만이 우리 민족의 문화를 지키고 기독교만이 우리 민족의 소망을 주고 기독교만이 우리 민족의 장래를 약속하고 기독교만이 우리 민족에게 길을 주었어요. No alternative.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그래서 민족운동 가는 곳에 기독교가 있고 기독교 가는 곳에 민족운동이 있었어요. 민족과 교회를 떠나서는 존재할 수 없었던 것이 우리 민족의 100년의 역사요.
우리는 이시조선 망국할 때 민족의 선교가 어떻게 되었는가를 생각하면 중국 대륙을 통해서 스코틀랜드의 영향을 우리는 받았어요. 우리가 기독교의 전통의 바탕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1885년에 가서야 미국의 선교사는 우리를 찾아왔는데, 그것은 1882년에 미국과 이조 조선 제국, 대한제국이 조약을 맺고 외교관계가 된 다음에 들어온 것이에요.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보여줄 수 없어서 미안합니다만은 아까 김 박사께서 언어의 습득이 안 되는 선교사에 대해서 골치를 앓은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우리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들어오기 전에 Korean Primer, How to Learn Korean Language라는 책을 냈어요. That's the John Rose. 1877년에 Korean Primer. 그런데 그 얘기가 참 재밌어요. 나 조선말 배우고 싶다 그랬다. I want to learn Korean language 그랬어요. 근데 그 말이 전부 평안북도 사투리요. 이게 바로 이겁니다. 내 어디다 네. 내 조선말 배우고 싶다 그러니까 너 나 선생 대접하겠느냐 그래요. Would you respect me as a teacher? 그 말이요. 너 나를 선생 대접하겠느냐. 그런데 어떻게 번역한지 알아요? How do they translate it? Translation 그렇게 말하지 않고 Would you engage me as a language helper? How differ from the language helper to the teacher? 이것이 문화의 차이. 선교사가 가서 그 나라 사람한테 배우면서도 그 나라 사람을 자기의 선교 선생으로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훌륭했지만은 오직 language helper로 생각했다. 오늘 이런 mistake가 스코틀랜드의 그 위대한 선교사 존 로즈에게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바로 여기 앉은 우리 가운데에서도 그런 big mistake를 하고 있고 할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신학교가 선 것이 1901년.
아세요? 신학교 다니는 사람들. 우리나라 신학교 생일이 언제냐? 1901년이다. 처음 졸업생을 낸 것이 1907년. It took 7 years. 요새 미국에서 뭐 몇 달 하고 뭐 소련에서 몇 달 하고 목사 자격 준다는 거 보고 야, 이거 골치 아프구나 그랬다. 우리나라는 처음부터 목사 그렇게 함부로 안 만들었어요. 1901년에 시작돼서 7년에 졸업생 7사람을 겨우 냈어요. 네? 졸업생 7사람을 냈어요. 물론 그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잘 아는, 제가 오늘 다 말할 수 있지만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의 이름을 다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7사람. 근데 7사람 가운데 3사람이 선교사가 됐다. 3 pastors out of 7. 놀라운. 오늘 이 전통 어디 갔어요? 한석진 목사가 일본으로 갔어요. 이기풍 목사가 제주도로 갔어요. 최관월 목사가 사이베리아로 갔어요. 얼마 전에 신문에 보니까 러시아에 처음으로 우리나라 교회가 섰다 그래서 웃기지 마라. 그건 1909년에 섰느니라. 1909년에 이미 우리나라의 교회가 사이베리아에 있었는데 무슨 소리를 지금 와서 1990년에 소련에 처음 교회가 섰다 그러네요. 역사를 알아라. 우리는 역사를 모르면은 우리나라의 선교의 전통을 경시할 염려가 있습니다. 1912년 총회가 조직됐어요. 1907년엔 독노회가 되고, 총회가 조직됐을 때 비서구 교회 가운데서 처음으로 외지 전도부가 총회에 생겼어요. Foreign Mission Department. 총회가 서는 그날부터 초대 선교부 서기 방효원 목사. 그래서 13년에 선교사를 보내요. 산동성 내양현에 보내요. 김영훈 목사 제5회 해양신학원 출신, 박태로 목사 제6회 해양신학교 출신, 장신대 학장을 하던 박창환 목사의 할아버지.
사병순 목사 제5회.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아니라 중국 사람들에게 중국말로 선교한 것 1913년에 시작됐어요. 저 사람들은 한학에 있어서 중국 사람보다 우월했어요. 한문자를 붓글씨로 쓰면 중국 사람들이 혀를 털었어요. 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은 다 키가 중국 사람보다 컸어요. 그래서 따인, 대인이라고 불렀어요. 여러분, 이분들이 간 다음에 독일 사람들이 선교부를 내향연에서 옮겼어요. Our mission accomplished. 한국 사람이 할 수 있다. 미국 노회가, 미국 선교사가 떠났어요. Let Korean people do. 오늘에 시작된 얘기가 아닙니다. 병원을 하다가 병원은 이거 어떻게 하느냐? 한국 교회가 사라. 이렇게 총회에다 보고를 했어요. 평양에 있는 장로 한 사람이 내가 사지. One elder, 한 장로가 여러 해 동안 모금해서 겨우 맹글어 놓은 중국 병원을, 기독교 병원을 우리나라 사람 한 장로가 샀어요. 한국 사람 선교 통크기는 그때부터 시작된 거예요. 뭐 오늘에 갑자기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선교 평안도 사람만 자꾸 오니까 저 경산 사람 김흥선이라고 하는 집사가 와 이거 평안도 놈만 하노? 우리 경상도도 좀 하자. 1,000원을 냈어요. 당시 1,000원은 전도사 봉급 5원, 목사 봉급 8원으로 10원 할 때 엄청난 오늘의 돈 약 2억 원에 해당된 돈. 한 집사가 내 경산에 가서 그 사람 자손 좀 찾으라 그러니까 총회장도 그 사람 자손 모르고 노회장도 몰라서 애기놈들. 선교의 전통이 무너졌어. 선교 오늘날 어제 시작된 거 아닙니다. 여러분, 만주 아까 조선족 가운데서 오신 목사님, 고목사님, 남경서 공부할 때 우리가 한국에서 그분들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한지 압니까? 거기에 세 사람의 한국 조선족 신학생들이 있다. 그래서 기도하고 돈을 모으고, 우리가 그것이 그때 시작된 것이 아니에요. 1910년으로 11년 사이에 평신도 선교사 20여 명이 중국 땅을 쓸었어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원고에 그 20여 명의 평신도 선교사의 이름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이름만 선교에 남기를 원하지 말고, 선교사의 이름이 지금 남기를 원하지 말고, 그 옛날 이름 없이 빛 없이 간 우리 선교사들의 이름이라도 알고 선교하라고 말이에요.
누가 박수 쳤는지 모르겠어요. 선교사가 쳤는지 선교 후보생이 쳤는지 기도하는 교회가 쳤는지. 여러분, 선교 목사들만 하는 거 아니에요. 제일 첫 학생 선교사가 있었는데 김형재 숭실중학교 3학년 학생이었어요. 1909년에. 그 사람은 후에 미국에 유학해서 목사가 됐어요. 해방 후에 김형재 목사를 전라남도 순천에서 내가 만났을 때 서양 사람 키가 저런 키가 델싹한데 자기가 중학생 때부터 선교했다. 학생 선교 요새 시작하는 것 아니에요. 1909년에 이미 숭실학교에서 시작됐어요. 평양여전도회 연합회가 이관선 권사를 통해서 선교사로 임명해서 첫 번 여자 선교사가 된 것이 1909년. 여러분, 여자 없인 한국교회는 되는 일이 없어요. 그래 이관선 선교사가 따서. 그러니까 왜 학생하고 여자만 할 것이냐? 장로들이 모여서 선교사를 택해서 한석진 목사와 함께 동경서 일하라고 보냈는데 그가 방영일 장로예요. 장로들 기뻐하십시오. 장로는 돈만 내는 게 아니고 장로도 선교사로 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역사 가운데 1910년에 나라가 망하니까 이 엑소더스, 디아스포라, 많은 경상도 사람, 전라도 사람, 평안도 사람, 함경도 사람이 중국 벌판에 흩어졌어요. 시베리아, 울라디보스토크, 하바롭스크로 막 갔어요. 그때 흩어진 인구의 수가 약 300만. 1920년에는 시베리아 노회가 서고, 남만 노회가 서고, 동만 노회가 서고, 1927년 후에는 길림신학교가 서고, 1930년대에는 동천신학교가 서고, 중국 땅의 신학교 2개, 독립노회가 5개, 6개가 생겼어요. 선교인들 이와 같은 역사적 배경을 가질 때 오늘의 선교가 왜 되고 있는가? 그때 밑거름, 1900년 초기의 밑거름, 그것이 오늘의 한국교회 선교의 밑받침이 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독립운동이나 나라 찾는 운동이 이 교회들에서 시작됐어요. 1919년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선언되었는데 청사도 없고 막사도 없고 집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여관도 없어요. 1913년으로 18년 사이에 가있던 홍순환 목사, 박상순 목사, 방효원 목사 등등이 선교사들로서 우리 독립정부의 뒷바라지를 했어요. 그러므로 우리 대한민국 정부와 우리나라의 교회는 둘일 수가 없고 하나예요. 우리 민족의 살길과 우리 민족의 종교는 지금까지 동전의 양쪽처럼 살아온 것입니다. 종전 후에 이상한 것이 들어왔어요. 이북에서는 다와이병이 들어왔어요. 이북에서 오신 분들은 다와이가 뭔지 아세요? 다 달라는 거예요. 다 달라. 다와이, 다와이. 소련 사람의 말입니다. 다와이는 소련 말이에요. 시계 달라, 밥 달라, 떡 달라, 달라는 거죠. 다와이병. 남쪽에서 무슨 병 그랬어요? Give me a chocolate. 껌 주세요. 초콜릿 주시오. 미군 부대 앞에는 다야증 주시오. 비렁뱅이 병이 들었어요. 45년부터 53년까지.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의 전통을 살리시기 위하여 60년대에 들어서기 전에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선교에 눈을 뜨게 해서 대만의 개화산 목사를, 그리고 태국의 최찬영, 김순일 목사를 보내는 위대한 역사를 55년 지나서 55년, 56년 사이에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그 후에 60년대에 들어가서 하나님은 세계 선교가 다 몰락되어 갔대. 우리에게 새로운 예명의 새로운 시대의 선교를 주셨어요. 선교의 제3의 세력, 비전통적인 새 세력, 옛날의 과거의 잘못과 단절하고 새로운 시대를 위하여 창조적인 새로운 선교의 시대를 여는 새로운 시대가 한국 교회로부터 왔어요. 73년에는 우리가 범아시아 세계 선교대회를 서울에서 열었어요. 아카데미 하우스. 그때 풀러 신학교나 달러스 신학교에 있는 교수들 가운데서 선지자적인 안목을 가진 몇 사람들은 극구 찬성했지만 그때 그 말을 듣고 나온 하나의 논설을 제가 잊지 못해요. 뭐냐 하면 아시아 사람들이 선교사가 된다고 하는 일은 꿈에도 생각할 수 없다. 73년 논문입니다. It will take more than 2 centuries. 적어도 그 사람들이 선교사가 되려면 2세기는 걸릴 것이다. 만약에 선교사가 된다고 하더라도 저들은 native missionary에 그칠 것이다. 토착민들에게 가서 자기 민족에게 전도하는 것으로 그칠 것이다. 그 다음에 74년에 로산에 가서 제가 그랬어요. Before year 2000, 2000년이 되기 전에 more than 10,000 Asian missionaries will be on the field. 2000년이 되기 전에 10,000명 이상의 선교사가 세계에 흩어질 것이다. 아시아로부터. 몇 사람만이 그 말에 귀를 기울였어요. 지금 얼마인지 알아요? 70% of world missionaries are belong to the non-Western world. 70%의 선교사가 다 아시아와 아프리카에서 나간 선교사. 물론 2000년이 되려면 아직도 멀었는데 아시아 선교사가 벌써 정확한 숫자로 보고했는지 모르나 래리 페이츠가 보고한 대로 보게 되면 16,000명이 넘었어요. 그건 성령이 하시는 일. 사람의 calculation으로는 안 돼요. 컴퓨터로는 안 나와요. 성령은 컴퓨터보다 더 예민해요. 더 능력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 여기 출신들이 우리 한국의 선교사가 되었던 걸 압니까? 위튼 출신. 우리나라 유명한 마펫 선교사가 이 학교 출신. 이 학교 빌딩에 허드슨 테일러 아마딩이라는 사람이 얼마 전까지 여기서 학장을 했어요. 그 President 호텔 앞에 가게 되면 여기서 간 선교사들의 이름이 쫙 다 기록되어 있는데 해마다 줄어들어요. 누가 계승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계승하라고 바로 이 줄어드는 이 위튼 캠퍼스에, 빌리그래함 센터에, 바로 이 어드만 채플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더 긴 얘기를 하도록 시간이 별로 허락되지 않습니다. 벌써 약속된 시간으로 말하면 2, 3분밖에 남질 않았어요.
여러분, 2000년은 이제 멀지 않습니다. 우리가 선교를 시작할 때 세계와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이 세계는 하늘과 땅같이 다릅니다. 내가 4년 전에 여기서 미국의 장래 흥망의 몰락 가능성을 얘기할 때 같이 강사로 왔던 사람들도 그것은 너무 지나친 과장이 아니냐 그랬어요. 근데 얼마 전에 어떤 교수가 뭐 학술회에서는 말이 90년에 공산주의가 무너진 것은 알면서 자본주의 경제체제가 이미 10년 전부터 무너지고 있는 것은 왜 모르느냐 그랬어요. 놀라운 말. 이미 무너졌고 무너져 가고 있고 앞으로 완전히 무너질 것이다. 다시 말하면 아시아계의 연간 수입이 미국 평균 수입보다 6,000불이나 더하다 그 말이에요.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더 책임이 있다 그 말이에요. 백인들은 3만 1,000불의 부사, 백인들보다 떨어져, 백인들이 한인들보다 7천여 불이나 떨어진다. 놀라운 것은 Hispanic people들은 2만 불 미만이에요. Black people들은 18,000불 되면 black people들보다 아시아계가 2만 불 이상을 앞서고 있다. 그러면 black people에 대한 우리의 책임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대학 졸업생이었던가. 여러분, 우리 아시아계는 25세 이상의 대학 졸업생이 얼마나 하게 되면 37%, 백인계는 30%, black은 8%, 히스패닉이 1.2%, 아니, 12%. 다시 말하면은 우리 민족의 아시아계의 미국에 있어서의 지적인 수준이 높다는 것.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요. Mainline denomination, 미국의 장로교, 감리교가 10년 전까지 decline, decline으로 자꾸 순도가 줄었는데 겨우 올라가서 average를 차지한다. What's the reason? 왜 그렇게 만들었느냐 그러니까 because of Korean congregation. 한국 장로교인들이 와서 숫자를 메워줘서 우리가 평균을 유지한다 그래요. That's ridiculous. 아주 참 우습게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기서 여러분들의 책임을 여러분들이 느껴야 됩니다. 많이 가졌다는 것은 많은 책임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 그것을 가지고 오만하게 턱을 높이고 어깨에 힘주라는 거 아닙니다.
루마니아에서 온 폴 니쿠르스라고 하는 사람이 마닐라에서 지난 2주간 전에 회의를 하는데 여러 사람들이 와서 우리가 어떻게 루마니아를 도울까? Church growth를 어떻게 도울까? 돈을 어떻게 보낼까? 뭘 하면 좋겠는가? 그러니까 힐쭉힐쭉 웃더니 마지막에 뭔가 I will ask you one thing. 내가 한 가지만 묻는다. Do not come to Romania. Stay home. 여러분, stay home. 너희들은 우리한테 오면 빈자리 메꾸는 법을 가르쳐 줄 것이다. 너희들은 우리한테 오면 교회를 하나님 앞에 헌신하게 하지 아니하고 즐겁게 하는 것만 가르쳐 줄 것이다. 너희들은 헌금하는 법은 안 가르치고 fundraising 법만 가르칠 것이다. 그래서 내가 물었어요. How about the Korean? We are welcome any kind of Korean missionaries. 놀랐어요. 책임을 느끼세요. 하나님의 선교, 선교 하나님의 방법으로, 선교 성령의 방법으로, 선교 예수 그리스도의 방법으로, 선교 사도의 방법으로, 선교 바울 사도의 방법으로, 선교 종말론적인 방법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